차 어때? 왜 말을 안 해?
괜찮은데요?
멋있지?
어닝이 있고?
어, 이거 정도면 캠핑하기 딱 아니냐? 너 캠핑 좋아하잖아.
좋아요.
맞지? 네. 딱이지. 캠핑은 이런 차로 해야 돼. 오프로드도 갈 수 있고. 울산에서 끌고 왔는데 차 너무 좋아.
보통 이걸 쓸 일은 잘 없거든요. 이 잭이 있는데 잭을 요 선 따라가다 보면 요 앞쪽에 바로 오른쪽 편에 있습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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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럼 그거를 꽂고 이제 이렇게 in 하면 들어오는 거고 아웃 하면 줄이 풀리는 거고,
네. 아, 아, 그리고 리모컨으로, 네.
눌렀다가 빼면 이렇게 아웃.
아, 네네네네.
당기실 때는 이렇게 해놓고 약간 텐션을 좀 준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네. 아, 네. 네.
빠지고 넣고 텐션을 살짝 준 다음에, 예, 그래 안에서 이제 그 약간 풀린 상태로 감기지가 않거든요.
예. 감고, 예. 그렇죠, 그렇죠. 이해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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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받았으면 요때는 살짝 이렇게 텐션만 준 상태로, 예, 잡아주면 딱 됩니다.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어, 딱 고정이고.
네, 벨트 같은 걸로 걸어서 당길 때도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예. 네, 네. 아, 윈치?
네, 저게 새 거 설치하면 한 백삼십 정도.
저거 비용은 얼마 정도래요? 저것만 하면? 저거 백삼십 정도요?
네, 키가 차 안에 있으면 이거를 잠궈 가지고 키가 없이도 돌아다닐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지금은 보면 이렇게 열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아무 때나 터치를 하면 불이 들어와요.
네.
여기 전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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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누르면 잠겨요. 이게 차 키가 안에 있는데.
어, 차 키는 안에 있는데요? 스마트 키가?
네, 그러면 보시면 지금 잠겨 있죠.
어, 네네네. 네, 어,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다시 풀 때 꺼져 있잖아요.
네. 네.
터치를 한번 해주고 불 들어온 다음에 비밀번호가 에이 에이 씨 비 하면 딱 열려요.
네. 네네네. 네. 아, 열린 거, 와.
예, 그러니까 키를 놔두고 다니셔도 충분한 거죠.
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이거는 십팔 년식에는 없는 엘이디 안개등이에요.
아, 네네네네.
이게 십구 년식부터 적용이 됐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달았고요.
네. 네.
오프로드 세팅인데 오프로드를 제가 잘 안 다녔어요.
네네.
많이 안 다니고 뭐
네네네네. 사실 그냥 이거 오프로드 즐기려기 하는 것보다 이렇게 멋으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세로. 예, 예, 예.
자세, 자세 때문에 많이 했죠. 예, 그래서 앞뒤는 이 점 오, 이 점 오 세팅이 돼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 점 오, 이 점 오. 네.
네, 그 통-, 검사 통과가 충분히 되는 높이고, 폭 구변은 최대로 폭을 넓힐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넓혀, 넓혀서 구조 변경을 해놨어요.
네네. 네. 오버핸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네네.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이육오 육오 일팔.
네. 그 쇼바나 이런 것들도 다 바뀐 거잖아요.
요거는 레터럴 바라고 쇼바는 일단 두 개 다 바꾼 거고요.
네. 예, 예, 예.
스프링도 빅풋 스프링이라고 이제 전용으로 올릴 수 있는 스프링이고요.
네네네네. 많이 하더라고요. 네.
프로콤프 쇼바 양쪽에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거 쇼바를 바꾸거나 인체업을 하게 되면 양쪽이 틀리기 때문에 레터럴 바로, 레터럴 바로 작용을 해주는, 잡아주는 그런 역할이 있고요.
네. 네. 아, 아, 네네네네.
또 뭐 대우 커버 있고 그리고 여기 배기관 안쪽에 에디투라고 이제 그 공기 저항을 바꿔가지고 차가 좀 출력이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제품도 있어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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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거는 제가 안에 있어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고, 예, 그거 설치되어 있고 출력이 조금 높, 높아요.
네네네. 아, 잘 나오는.
그러니까 트렁크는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요거는 매트인데, 매트 말고도 그냥 이게 체크판이 따로 있고 매트 따로 있고, 요거는 시동, 예, 시동을 꺼도 이제 트렁크 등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네. 예, 요거 작업돼 있네요. 네. 아, 그게, 그게 트렁크 등이에요? 네. 오, 네네네네.
좀 환하거든요, 밤에 보면.
예, 어, 진짜 환하네요.
예, 요거 돼 있고, 그 다음에 안테나, 이거는 이제 그 뭐 오프로드 같은 데 가면 이제 무전기, 운전석 오른쪽 편에 마이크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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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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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파수 맞춰갖고, 네네네네.
십이 본체 있고 채널 주파수 맞추는 거, 예. 근데 전원은 여기 이제 시가잭으로 해놨어요.
네, 요거, 요거도 작업했네요.
아, 바닥, 예, 바닥 요것도 했고, 시가잭이나 이제 유에스비 연결하는 게 없거든요.
바닥. 네, 모노룸 작업. 네. 네네네.
저것도 제가 따로 설치를 했고, 켜지고요.
아, 어, 네네.
오프하면 꺼지고 딱딱딱딱 하는 거 하고.
네. 예, 예.
오일은 제가 삼월 달에 갈았고요.
네네. 네네네.
삼월 달에 가서 아직 안 갈으셔도 되고, 재작년에 티씨 오일, 대우 오일, 브레이크 오일, 그러니까 오일 종류를 제가 재작년에 한 칠십육만 원 정도 들고 싹 다 갈았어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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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예, 중요한 포인트네요.
예, 그거 싹 다 갈았고, 미션 오일도 같이 교환했죠.
네.
예, 전부 다.
아, 같이. 아, 그러면 오일류는 다 갈았다는.
오일류는 그때 다 갈았, 브레이크 오일 포함해서
재작년이면 한 팔만 킬로대.
팔만 좀 넘었을 거예요.
네.
팔만 오천쯤? 예, 예.
알겠습니다. 티씨 오일까지, 대우까지.
예. 그다음에 요것도 원래 후미등이 튜닝인데, 요것도 지금 나오는 순정이랑은 틀리고요.
네. 어, 네네.
요것도 한 세트로 하면 삼십팔만 원 정도?
어, 하체도 그렇지만 좀 알게 모르게 많이 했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차 동호회를 또 막 하다 보니까 차에서 이제 다이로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예. 네네네네. 네. 아.
저희 카페에 있는 것도 좀, 아, 요것도 있거든요.
네네네.
트렁크 열는 버튼. 저희가 이제 장갑 치면 저기 가서 문을 열고 나오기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와가지고 그냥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려요.
오!
그리고 트렁크를 그냥 열고,
오, 여기서 차키가 있을 때만 작동이 되겠죠?
그렇죠. 차키가 이제 가까이 있을 때 안테나가 요 밑에 살짝 달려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아. 야, 이런 거는 이거 아예 처음 본 거예요.
가까이 있을 때 오면, <laughs> 예, 요것도 이제 제가 그 다이레가 직접 설치를 한 거고요.
전 진짜로. 아, 예.
근데 뭐 충돌이나 이런 거 전혀 문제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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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까지도 잘 사용해 왔고, 뭐 요렇게 그냥 와가지고 버튼 누르면 문이 열리고, 이제 짐 같은 거 장 보고 왔을 때, 예, 열어놓고, 예, 안 꺼내도 되고.
아, 네. 네. 아, 네, 네. 오, 너무 좋네요. 스마트키 안 꺼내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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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불편한 게 이제 이 등이 꺼진 줄 모르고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좀 웬만하면 열렸을 때 불을 끄고 뚜껑을 다시 닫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네. 아, 네. 아, 친절하게 경험을 또 설명해 주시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 미션이고, 네, 이게 사실 렉스턴 스포츠가 워낙 생각보다 디젤 차인데도 되게 조용하거든요.
예, 그 앞에도 아까 제가 설명 안 했지만 이에스비 밸브하고 그 다음에 출력에 관해서 튜닝도 몇 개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미션 쿨러도 달려 있고요.
아,
미션 쿨러도 직접 설치를 했고, 약간, 예, 요거는, 예, 보조 배터리인데 이제 그 방전 방지해가지고 그것도 달려 있고요.
네. 아, 이거, 이거는 배터리, 네, 네, 네네네네네네.
미션 풀러는 요 밑에 있는데 지금 보이지가 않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
근데 제품은 에쿠스 걸로 했어요.
아,
에쿠스 걸로. 저희 차에 맞는 게 에쿠스랑 호환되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네, 에쿠스 걸로 했고, 이에스브이 밸브가 요겁니다.
네네네네.
요거.
아, 네네네.
요거 이제 저기 이제 공기를 흡입하는 과정에서 어, 적정량을 흡입해가지고 출력을 확 높이고, 딸릴 때는 공기 흡입량을 좀 더 하고, 뭐 충분할 때는 좀 덜 흡입해가지고 연비 개선이 좀 되고, 아까 공기
네네. 네. 네. 어, 그러니까 내외관만 하신 게 아니라 이런 엔진이라든지 아까 그 배기도 그렇고 이렇게 출력도 신경 쓰시고 연비도 신경 쓰고 이런 걸 하셨네요, 작업을.
그렇죠. 예, 예, 여러 가지 그걸 좀 노력을 했습니다.
차에 정성을 진짜 많이 쓰신 거네요.
<laughs>
<laughs> 지금 딱 봐도 되게 예쁘고요.
네네.
그리고 요 차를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누구나 딱 갖고 싶어 하는 세팅을 잘 하셨어요.
네.
동호회 활동을 원래 하셨었어요?
네.
아,
차가 나오는 시점부터 해왔고요.
네. 정성 진짜 많이 들어가신 건데 어떻게 따지면 천만 원 이상 들어가신 것 같아요.
네.
지금 팔기 너무 아까우시지 않으세요?
아깝긴 한데 그래도 다음을 좀 기약하기로 와이프하고 또 상의도 하고 오래 하다 보니까, 네.
네. 네. 첫 아이 태어나서 파신다고.
<laughs> 제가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처음 산 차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네, 신차, 그 전에 중고차 타다가 신차로 이제 이 차를 제일 처음 샀었거든요.
네. 아, 신차로 사셔갖고 처음 사신 차예요? 예. 그러면 정이 장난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래서 조금 많이 아쉽기도 하고, 네, 네, 사장님이 또 자- 좋게 봐주셨으니까 좋은 분한테 또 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 그 맘 알아요. 예. 그래서 정성을 많이 드셨구나. 아, 네네네. 네, 좋은 분한테 갈 거고요.
<laughs>
그리고 이 차가 지금 딱 이 기본적으로 요 입문하신 분들이든 뭐 요걸 오프로드든 캠핑 하실 분들한테 너무 잘 돼 있어갖고, 그리고 이렇게, 예, 이렇게 세팅하시고 막상 오프로드 안 하신 것 같아갖고.
아, 예. 입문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예.
오프로드라고 해봐야 뭐 그냥 산길 조금 다닌 거 말고는, 네.
맞죠? 뭐 바위나 뭐 이런 데 안 가보셨죠?
아, 그런 데는 안 갔습니다.
맞죠, 맞죠. 예. 원래 사실 그거 하려면 더 올려야 돼요.
해봐야 모래사장 이런 데만. 아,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요게 딱 탔을 때 포지션 높아서 좀 안정감도 좀 생기고 운전하기 좋은 딱 그거거든요.
네. 예, 검사 부담도 없고.
맞습니다.
예.
여기 이제 울산에서 이 지금 렉스턴 스포츠 정말 구하기 힘든 이 자세 튜닝, 그리고 실용적인 튜닝 딱 해야 될 건 진짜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취향에 따라서 더 높이시든지 뭐 타이어 종류 바꾸시든지 하시면 되는 거고, 나머지 기본 세팅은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타실 때는 아주 좋을 거고요. 그냥 일반적인 튜닝만 한 게 아니라 엔진 관련돼서, 배기 관련돼서, 실내 내장재 관련돼서, 이런 진짜 배터리 관련돼서, 그리고 뭐 편의용품, 스마트키 이런 거 관련돼서 그냥 정성이 있는 그대로 진짜 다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산 그 녹색 그거보다 오히려 더 이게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가갖고 어, 더 좀 다음 주인분은 잘 사시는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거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튜닝돼 있어서 포지션이 그냥 일반 렉스턴보다 좀 높고요. 렉스턴 스포츠의 가장 큰 장점, 이거는 진짜 타보신 분들은 아시는데 안 타보신 분들은 모르시는, 디젤인데도 되게 조용해요. 어, 동급의 뭐 현대 산타페보다 훨씬 조용하고, 지금 십만 킬로미터 탔거든요. 십만 킬로미터? 십팔 년식? 너무 조용해요 진짜로. 디젤 같지가 않아요. 저거 저 비상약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저 차에 있어야 된다고. 비상약, 상비약, 예, 정성 그대로 갖고 갑니다.
빨리 연락 주십시오. 이런 차들은 금방 팔립니다. 렉스턴 스포츠는 순정이 승차감이 좀 별로거든요, 전기형 모델이. 근데 오히려 튜닝을 하면 그 승차감 안 좋은 걸 좀 잡아줘요. 상쇄시켜줘요. 그래서 튜닝된 차가 좋습니다. 와우, 서울 올라가는데 진짜 비가 하늘이 구멍난 것처럼 내립니다. 지금 차들 뭐 비상기도 난리 났죠. 어, 이런 빗길에 좀 미끄럼 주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전운전 해야 되는데 이게 에이티엠 타이어가 껴 있어요. 이런 오프로드 튜닝 차들은 확실히 일반 그냥 로드 타이어들보다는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차고가 좀 높아서 도로에 물이 차도 훅훅 지나갈 수 있죠. 물론 고속도로에 물이 차면 큰일 나겠지만 그런 또 장점.
저녁 여덟 시 일 분.
이제 거의 다 와 갑니다. 이제 한 사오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 구매하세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정말 다섯 시간 운전했는데 이상 없으면 이상 없는 겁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그리고 튜닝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속도로 승차감이 아주 좋습니다. 오히려 순정 렉스턴 스포츠보다 더 좋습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릴게요. 예스카에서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어, 렉스턴 스포츠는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 이 차로를 이렇게 자, 사 차로 이상 있는 고속도로에서는 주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삼, 사 차로의 차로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거 모르시면 벌금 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중고차를 yes 할 때까지 책임지는 예스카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